여러분 안녕하세요. 대머리 황재하입니다. 자, 오늘 또 배당인데요. 자, 봅시다. 여기서 어떤 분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도 있어요. 가압류 이천, 근저당 육천, 근저당 사천인데 우리 경매가 나오면 법원에서는 가압류권자 A, 근저당권자 B, 근저당권 C에게 받을 돈이 얼마인지 신고를 하세요. 통지서를 보냅니다. 하면은 A가 이천만 원입니다 라고 신고한 거고 B는 육천만 원이다, C는 사천만 원이다, 이래서 나오는 겁니다. 자, 보세요. 그래서 저당권자가 경매를 신청했습니다. 임의경매죠. 임의경매. 물권입니다. 임의경매. 그래서 저당권자가 경매를 신청했다. 임의경매. 자, 해서 구천삼백만 원 정도 낙찰됐어요. 실제로 낙찰되고 구천삼백만 원에서 집행비용은 마이너스 빼고 플러스 하니까 구천만 원, 이걸로 배당이 됩니다. 배당을 해보라. 자, 그러면은 A 가압류 채권이죠. 채권. B 근저당 물권입니다. C 근저당 물권. 근저당은 물건에 대한 권리자, 부동산에 대한 권리자입니다. 채권은 뭘까요? 사람에 대한 권리자입니다. 사람에 대한 권리자. 그렇다고 사람이 돈 안 준다고 어떡합니까? 사람을 경매 신청할 수 없지요. 그래서 일단은 판결문을 받아서 경매를 신청하는 겁니다. 자, 그래요. 그래서 채권, 물권, 물권입니다. 자, 그런데 구천만 원. 그러면 A가 일 순위로 가장 빨라요. 그러면 제일 먼저 배당해 줄까요? 배당 안 해줍니다. 왜? 가압류는 채권이기 때문에 우선 변제권이 없어요. 만약 저당권 같으면 어떻게 될까요? 우선 변제권이 있기 때문에 먼저 받아갑니다. 그런데 가압류권자는 채권이기 때문에, 즉 물건에 대한 권리자가 아니기 때문에, 즉 우선 변제권이 없기 때문에 먼저 되어 있다고 해서 먼저 받아가는 것이 아니고 아닙니다. 배당을. 그러면은 B를 먼저 배당해 줍니까? B를 먼저 우선 변제권이 있으면 먼저 배당해 주면 A는 자칫하면은 일을 저지를 수가 있습니다. 왜? 내가 가압류할 때는 비건저당이 없는 상태에서 가압류를 했는데 우선 변제권이 없다는 이유만으로 B를 먼저 배당해 주면 가압류는 뭐가 되느냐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래서는 안 되겠구나 해서 예, 근저당을 설정할 당시에는 가압류를 되어 있음을 알고 했기 때문에 가압류권, 근저당권자는 비록 물권자지만은 가압류권자에게는 우선 변제권을 주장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결론적으로 가압류는 채권이기 때문에 우선 변제권이 없기 때문에 먼저 배당해 줄 수가 없고, 그리고 근저당권을 먼저 배당해 줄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채권, 물권 충돌, 채권, 물권 경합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가압류가 돼 있고 근저당이 있으면은 예, 대법원 할아버지가 싸움하지 말아라. 안분배당입니다. 즉 안분배당, 즉 채권에게 비례하여 평등하게 배당을 한다. 이것을 안분배당이라 하는데, 안분배당은 뭐다? 순위가 동순입니다. 같아요. 그래서 가압류 후에 근저당이 있는 경우에는 가압류를 먼저 배당해 줄 수도 없고 근저당을 먼저 배당해 줄 수도 없더라. 그렇다고 재판 못해 할 수도 없으니까 나도 모르겠다. 싸움하지 말아라. 안분배당입니다. 이게요. 자, 그래요. 그래서 일단은 안분배당입니다. 먼저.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A는 어떻게 될까요? 구천만 원에서 전체 채권 대 채권액 일억, 일억 이천입니다. 일억 이천에서 이천만 원. A, 요것이 받는 금액입니다. 그리고 B는 구천만 원에서 일억 이천에서 B 육천만 원 요렇게 배당이 됩니다. 되고 C는 구천에서 전체 채권 대 채권액 일억 이천에서 채권액 사천만 원 요렇게 배당이 돼요. 그러면 요 받는 금액이 나오겠죠. 자, 금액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A는 요 배당이 돼요. 근데 경매를 누가 넣었습니까? B가 넣었죠. 따라서 A는 뭐다? 배당금을 줄여놨고 공탁된다. 배당금을 수령하려면은 판결문을 받아서 집행권한을 가지고 와야지만이 배당금을 준다. 가압류 무상하다 그랬습니다. 자, 일단은 A는 됐어요. 이렇게. 그러면은 B도 요 금액이 이렇게 나옵니다. 잘 보셔야 돼요. 그런데 B, C 상호간은 어떻게 될까요? 물권입니다. 물권 B, C 물권입니다. 그러면은 B는 물권자이기 때문에 우선 변제권이 있기 때문에 C에게 우선 변제권을 주장합니다. 내가 금액이 됐는데 부족한 부분은 내 돈이니까 내 돈 내놔. 흡수를 합니다. 흡수배당.
다시 한번요. B는 물권자니까 우선 변제권이 있죠. 따라서 C에게 우선 변제권을 주장합니다. 원래 내가 받을 돈이 육천만 원인데 요거밖에 배당이 안 됐더라. 원래는. 그런데 요 부족한 부분은 내 돈이니까 돈 내놔. 흡수 배당합니다. 그래서 대법원 판례에 보면은 B는 육천만 원 채권액을 만족할 때까지 후순위 채권자 배당액을 흡수를 한다. 이해하시죠? 원래는 B, C만 있는 것 같으면 B가 육천만 원 받아오고 C가 받아와야 돼요. 그런데 가압류가 있기 때문에 안분 배당을 하다 보니까 금액이 줄어드는 겁니다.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먼저 안분 배당을 하고 B는 C보다도 빠르기 때문에 우선 변제권이 있기 때문에 B는 C의 배당금을 흡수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안분 배당과 흡수 배당이 같이 되는 겁니다. 여기요. 같이 된다는 거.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 가압류 다음에 근저당이 있는 경우에는 가압류 채권 먼저 배당해 줄 수도 없고 그렇다고 근저당을 먼저 배당해 줄 수도 없다. 그래서 싸움하지 말아라. 안분배당입니다. 안분배당. 근데 중요한 거는 A, B만 안분배당하면 안 돼요. 왜? A, B, C 순위가 동순위입니다. A, B 순위가 동순위고 A, C 순위가 동순위입니다. 순위 같아요. 따라서 C를 빼면 안 됩니다. 예, A, B, C 동시에 안분배당하고 B는 C에게 우선 변제권을 주장합니다. B는 내 돈 C에게 내 돈 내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하시죠? 자꾸 이렇게 읽어보시면은 자꾸 반복해서 보세요. 예, 이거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는 안분배당과 흡수배당이 있다. 그래서 가압류 채권 다음에 근저당권이 있는 경우 안분배당입니다. 예, 채권, 채권은 먼저 배당해 줄 수 없어요. 먼저 해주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B를 먼저 배당해 주는 것도 아니다. 자, 대본의 일 분 타임입니다. 생, 사, 사생이요, 성, 사, 사성이라. 일은, 일은 만들면 만들수록 자꾸 생기고 일은 줄이면 줄일수록 자꾸 줄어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을 보면은요, 한 달 후에 바람 부는 것까지 미리 걱정을 당겨서 합니다. 우리 그러지 맙시다. 일은 만들면 만들수록 생기고 일은 줄이면 줄일수록 줄어드는 겁니다. 자, 물론 쉬운 건 아니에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생사사생이요 성사사성이니라.